자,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7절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부터 13절까지 교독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고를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가 너를 지키며 네 이름을 부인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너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하리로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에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같이 봉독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소개되어진 빌라델비아 교회가 이제 여섯 번째 교회입니다. 내일까지 이제 마지막 교회 일곱 번째 교회가 되어지면 이제 전체 일곱 교회에 대한 칭찬과 책망이 이제 마무리가 되게 되겠죠. 특별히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받을 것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앞에 나왔던 서머나 교회도 어찌 보면 책망을 받진 않았지만 어떻게 보면 권면에 대한 내용들이 오히려 더 많았고요. 하지만 이제 빌라델비아 교회는 유일하게 칭찬만 받은 교회. 그래서 이렇게 주로 이렇게 보면 미국 같은 데 이렇게 보면요, 빌라델비아 교회라고 하는 그 이름을 많이 쓴 교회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칭찬을만 받은 그런 교회 모습대로 그렇게 세워졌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에 이런 이제 이름을 쓰게 되는 거죠.
지금 뭐 에베소 교회에서부터 쭉 이제 지역적으로 어떤 상황들, 그 도시적인 어떤 환경의 모습들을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소개되어지고 있는 대부분의 교회들이 소아시아 주변에 있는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후 17년 정도에 있었던 대지진의 영향을 나름 좀 이제 다 조금씩은 다 받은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잠깐 소개해드렸던 4대 교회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폐허가 된 상황 가운데 다시 이제 로마 로부터 다시 이제 재건되어진 그런 교회에 해당이 되고요. 자, 오늘 나오고 있는 빌라델비아 교회도 이 지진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이제 나름 피해를 본 그런 도시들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동쪽과 서쪽을 연결하는 가장 큰 도로가 이 빌라델비아 지역을 지나가요. 그래서 도로가 났다라고 하는 것은 그 도로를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이렇게 상업, 그리고 문화, 종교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왕래를 하는 어떤 그런 지역이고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 나름 이제 이렇게 뭐랄까 번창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과거. 그래서 옛날에 별명이 무슨 작은 아테네라는 별명도 붙여질 만큼 비교적 번창했던 도시였는데 이제 이 당시에 이제 이 지진과 그리고 계속되어지는 여진들로 인해서 이 도시 자체가 발전하지를 못하고 어찌 보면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주민들이 많이 떠나서 오히려 활성화되지 못한 그냥 작은 도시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지역적인 상황, 역사적인 상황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이제 각 교회를 소개할 때마다 항상 예수님에 대하여 어떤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한 절씩 한 절씩 달아서 소개를 좀 합니다. 특별히 여기를 보니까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라고 해서 이 다윗의 열쇠는 곧 뭘 의미하느냐면 주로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어요?
누가 가지고 있어요? 주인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다윗의 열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예수님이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가 받으셨어요? 예수님이 다 받으셨죠. 그래서 주권에 대한 주인 되어짐에 대한 그런 이제 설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특별히 8절에 보니까 왜 열쇠를 이야기하셨을까? 도대체 뭘 열고 뭘 닫으려고 하셨을까? 거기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내가 내 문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 성경에 나오는 문을 이렇게 보면, 문을 보면, 우리가 마태복음을 보는 것처럼 천국문, 뭐 이렇게, 이제 구원받게끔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문들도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문이 닫히고 열리고에 대한 그런 개념이 몇 가지로 좀 설명이 되어질 수 있는데, 어찌 보면 하늘의 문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고 쏟아 부어주시는 그 하늘의 축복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하늘 문을 여셨다라는 그런 이제 표현들을 좀 쓰게 됩니다. 근데 자, 그 문은 하늘에서 열리는 문인데, 자, 여기 이제 8절에 보니까 자, 이 문이 어디에서 열리냐면 네 앞에서 열린 문을 허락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가야 하는 길이 있는데, 계속 문이 닫혀 있으면 어떻게 돼요? 못 가겠죠. 근데 네가 가려고 하는 길마다 하나님께서 계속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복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뭘 하려고 할 때마다 계속 문이 닫혀 있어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길이 아니겠죠. 그리고 안 된다라고 하는 상황들이 벌어지면 그럼 이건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근데 우리가 가려고 준비하고 계획하는 길들마다 하나님이 탁탁탁 문을 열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큰 축복들 가운데 하나이면서, 어찌 보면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뜻에 잘 순종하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그런 열린 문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마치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복을 내려주시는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앞에 있는 길의 문들을 주님 열어주셔서 우리가 지나가는 곳마다 이렇게 통과할 수 있게끔. 그리고 문이 만약에 없다, 그냥 쭉 지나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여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열어주심에 대한 은혜를 경험할 길이 없어요.
하나님이 중간중간 일부러 문들을 허락하셔서 그 안에서 절묘한 타이밍에 딱딱 열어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시면서, 아, 지금 하나님 나를 인도해 가고 계시는구나, 지금 하나님께서 내 문을 지금 열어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일부러 하나님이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대로를 허락하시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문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이게 닫혔는데 라고 하는 상황들이 좀 벌어지면요, 좀 기도해 보세요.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열게끔 허락하실 때도 있고요, 또 다른 길로 인도하실 때도 있습니다. 이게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여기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열린 문은 이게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교회가 가고 있는 그 길들마다 하나님이 통과해 갈 수 있도록 열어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시는 그 모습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열린 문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교회에게 허락하시는 축복이잖아요. 교회가 문이 활짝 열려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의 문을 왜 열어둬요? 여러분, 이 문은 어찌 보면 믿는 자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많은 성도들이 들어와서 예수님 믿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게끔 전도의 문을 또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받아야 할 어떤 열린 문의 축복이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열린 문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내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열린 문 교회, 뭐 이런 교회 있거든요. 이름이. 그게 바로 이 내용이에요. 열려있는 문을 통하여서 많은 성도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그런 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 이런 열린 문의 복을 허락하시는데, 자, 능히 닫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자, 칭찬을 하시는데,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특별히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해서 자, 설명을 자, 어떻게 하냐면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찌 보면 큰 능력, 큰 재정, 큰 힘, 그러면 이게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일곱 교회들 가운데 유일하게 칭찬을 받았던, 칭찬만 받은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 큰 힘이 있고 그렇게 많은 성도, 많은 재정, 그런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 말씀하시기로 작은 능력을 가진 그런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자, 뒤에 내 말을 지켰다, 그리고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결국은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을 산 거거든요. 여러분, 순종은 여러분 우리의 능력과 오히려 반비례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내 스스로 느끼는 내 능력에 대한 인식과 순종은 언제나 반비례하게 돼 있어요. 자, 이 반비례가 무슨 뜻인지 알겠죠? 내가 내 능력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면 평가할수록 순종이 더 잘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되게 돼 있어요. 왜? 내가 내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 실력으로, 내 힘으로 충분히, 내 지혜로 나 다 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 능력에 대한, 이건 뭐 이게 됐어. 내 능력에 대한 인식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만큼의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하나님 평가하시겠죠. 내 능력에 대하여 인식하는 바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여러분 순종의 빈도는 더 낮아지게 돼 있어요. 오히려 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면서 오히려 자기 능력에 대하여 오히려 낮게 평가하고 작다라고 오히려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더 말씀에 의지하게 돼 있고요. 그 말씀에 오히려 더 순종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스스로를 여러분 오히려 높게 과장되게 평가함으로 말미암아 순종을 방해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 겸손이거든요. 하나님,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난 지혜가 없습니다 라고 스스로 인정할 줄 아는 모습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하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능력이 작은데 오히려 능력이 있어야 순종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능력이 작으니까 순종을 잘한 거예요. 끝까지 배반하지 않은 거예요. 심지어 9절에 보니까 자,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지만 그런데 그게 아니래요. 거짓말하는 자들이래요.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 몇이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 발 앞에서 절을 하게 된대요. 여러분, 이 상황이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대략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교회를 핍박했어요. 힘들게 만들었어요. 어렵게 만들었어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이 깨달은 거예요. 이게 진리구나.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겠구나. 그래서 전에는 사단의 회당처럼 유대인들이었는데 사단의 회당들처럼 막 방해하고 괴롭게 하는 자들이 갑자기 교회 안에 들어와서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저때껏 잘못했습니다 라고 돌이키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종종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제 가정 안에서도 막 핍박하는 남편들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내가 잘못했네 라고 하면서 오히려 교회에 와가지고 더 뜨겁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빌라델비아 교회에서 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니까 또 만만해 보이니까 막 핍박한 거예요. 어렵게 한 거예요. 근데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그냥 순종을 했더니 그렇게 핍박하던 자들이 교회 앞에 와가지고 무릎을 꿇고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돌이키는 일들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나중에 예수님이 허락하실 칭찬의 어찌 보면 증표라고 그럴까요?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감사한 일입니다. 돌이키는, 회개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10절을 보니까, 자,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참고 견디는 가운데 그 말씀에 순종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네가 말씀을 지키니까, 자, 무슨 일이 일어나요? 내가 또한 너를 지켜줄 것이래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지키면 우리가 지킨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요. 그러니까 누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느냐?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지킨 그 말씀이 내 삶을 지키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게 순종한 자들이 경험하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냥 천사가 내려와서 막 이렇게 보호해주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순종한 그 말씀이 나를 보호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이 빌라델비아에게 교회에게 허락하시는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오늘 아침 또 기도할 게 뭐냐면, 하나님 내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근데 내 삶을 지켜주는 게 누구냐면 내가 오늘 순종한 그 말씀이 나의 하루를 지켜주실 거라는 거예요. 오늘도 순종하심으로 그 말씀에 의하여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자, 뭐로부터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으로부터, 여러분 이 시험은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유혹입니다. 아, 이제는 그만둬버리고 싶고요. 이제는 그냥 적당히 타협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생겨요. 근데 그런 시험으로부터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인하여 지키고 보호하심을 받는데요. 자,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모든 사람들이 시험을 받는 그 상황 가운데서 순종한 그 말씀을 통하여 너희는 지키심을 받을 것이다. 자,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말씀을 조금만 더 참으라는 거예요. 지금 막 인내하면서 순종하려고 막 몸부림치고 있잖아요. 자, 내가 지켜줄 텐데, 자, 조금만 더 기다려라. 내가 금방 올게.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지금까지 순종해 온 그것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지켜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면류관을 빼앗기지 말라는 얘기는 여러분이 말씀에 순종한 그것이 여러분들의 면류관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포기한 면류관을 뺏기는 거예요. 그럼 끝까지 이 면류관을 지켜내라 라고, 내가 금방 올 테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끝까지 그걸 지켜낸 자, 이긴 자는 자, 뭐가 되게 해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 여러분, 이게 나중에 설명을 보니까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특별히 이 빌라델비아 지역에는 이 이제 주후 17년도에 대지진이 있고 난 뒤에 계속 몇 년 동안 그 여진이라 그러잖아요. 잔지진들이 계속 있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못 살고 그냥 아유 여기는 못 사는 동네인가 보다라고 많이들 떠났대요. 그러니까 여진들이 계속 있으면 어떻게 보면 보수 공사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제대로 좀 세우려 그러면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그런 가운데 특별히 여기에서 성전의 기둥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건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세워질, 무너지지 않는 그런 존재로 세워주시겠다라고 표현을 하신 거죠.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라고 하시면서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겠다라고, 뭐 새 예루살렘의 이름 그리고 나의 새 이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기록하겠다라고 하시는 특별한 영광스러운 어떤 그런 약속을 허락하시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오늘 여섯 번째 교회에 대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유일하게 칭찬만 받은 교회예요. 여러분, 이 모습대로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책망받을 것들은 하면 안 되고, 그래서 특별히 이 빌라델비아 교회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약한, 어떻게 보면 작은 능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만해지면 우리가 그걸로 무너지게 돼 있어요. 내 능력이, 내 지혜가, 어떤 내 실력이, 여러분 높게 평가하면 평가할수록 여러분 순종이 어려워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낮아질 때, 그때 순종이 더 쉬워져요. 그러면 이 순종이 곧 면류관입니다. 이걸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이 면류관을 지킬 수 있는, 지켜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자, 하나님 우리 삶을 어떻게 지켜주세요? 내가 지킨 그 말씀이 오늘 나의 하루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결국 말씀이 시험을 이길 수 있게끔, 말씀에 순종한 그것이 나로 하여금 시험에 이길 수 있게끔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의 보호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자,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